오후 2시 이준호, 팬들을 위한 특별한 주간 콘텐츠로 화제. 2025년 4월 29일 오후 2시에 멤버 이준호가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준호는 최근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주간 CEO 이준호라는 테마로 5가지 스타일링을 공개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각각 다른 날에 맞춰 세련된 정장 차림으로 등장한 이준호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 콘텐츠는 이준호가 가상의 CEO로 변신해 각 요일별로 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형식으로 구성되었다. 월요일에는 클래식한 블루 슈트로 단정함을 강조했고, 화요일에는 블랙 타이로 카리스마를 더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세련된 블랙 슈트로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금요일에는 셔츠 단추를 풀어 캐주얼하면서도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특히 금요일 룩에는 검은색 가방을 매치해 스타일리시한 면모를 완성했다. 팬들은 이준호의 다양한 스타일링에 열광하며 매일 출근하고 싶어진다. 이런 CEO라면 주말도 근무하고 싶다. 는 등의 재치있는 반응을 쏟아냈다. 이준호의 팬덤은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에 다시 한번 감탄하며 이번 콘텐츠가 단순한 사진 이상의 즐거움을 선사했다고 입을 모았다. 한편 이준호는 최근 집엔터테인먼트와의 17년 전속 계약을 마무리하고 독립적인 행보를 준비 중이다. 그는 새로운 소속사를 설립하며 배우로서의 커리어를 더욱 확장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2025년 하반기에는 두 편의 드라마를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이다. 이준호의 이번 콘텐츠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이준호는 오후 2시의 멤버로서 데뷔 이후 음악과 연기, 예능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글로벌 팬층을 확보한 아티스트다. 이번 주간 CEO 이준호 콘텐츠는 그의 꾸준한 팬사랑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사례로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팬들은 이준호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